다음 이야기, 우상의 도시 아덴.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유를 지으신 신께서 천지의 주된 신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자이심이라. 사도행전 17장 24절 4절부터 25절 말씀. 아름다운 조각품과 미술로 가득 찬 예술도시 아덴, 아테네. 아덴은 헬라, 그리스의 도시 수도이며 문화 중심이었어요. 이 도시는 미술뿐 아니라 철학, 문학, 과학 등의 학문을 꽃피웠고 성양의 문명과 견줄 수 있는 세계 문명의 중심지였어요. 그래서 로마의 높은 관직에 있는 사람은 그들의 자녀들은 아덴에서 공부를 시켰고 로마뿐 아니라 이웃 나라에서도 자녀들을 아덴 유학으로 보내기도 했어요. 학문과 예술 도시인 아덴의 길가에서 바울은 몇몇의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어요. 바울 선생님, 저희는 이만 베레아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래, 고마워요. 여기까지 같이 와줘서. 베레아로 돌아가시면 실라와 디모데에게 아덴으로 빨리 오라고 전해주세요. 알겠습니다. 그럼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바울 선생님도 실라와 디모데가 올 때까지 몸 조심하세요. 바울은 베레아 사람들과 작별 인사를 나눈 후 아덴을 둘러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바울의 눈에서는 비친 아덴은 너무나 아름다운 도시였어요. 그러나 아덴을 자세히 살펴본 바울은 도시의 아름다움과는 달리 마음이 한편에 실망감이 커가는 것을 느꼈어요. 저게 뭐야? 저 산에도 우상이 이 산에도 우상이, 거리마다 우상이 즐비하게 서 있군. 이런 아덴 도시 전체를 온통 우상으로 도배했어. 도시가 완전 우상 박물관이 됐군. 바울은 지나가는 아덴 사람들에게 물어봤어요. 선생님, 아덴 사람입니까? 네, 나는 자랑스러운 아덴 사람이요. 하하, 하하하, 뭐가 궁금한 것이라도 있어? 선생님, 아덴 사람이 사람이라는 것이 그렇게 자랑스럽습니까? 두말하면 잔소리죠. 뭐가 그렇게 자랑스럽습니까? 당신이 보는 것과 같이 정돈된 거리와 멋진 조각작품, 그리고 무엇보다 아덴 자의 자랑거리 예술가의 손으로 만든 신들의 조각품이요. 아덴에는 신이란 신은 다 있어. 도대체 몇 개의 우상이 있습니까? 신상만 3만 개가 넘는 것을 알고 있어. 바울은 순간 숨이 막혀 오는 걸 느꼈어요. 그리고 생명도 없는 나무와 돌들에 그리고 생명도 없는 나무와 돌들에 조각된 신을 섬기는 아덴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불쌍하게 생각되었어요. 바울은 아덴 사람들과 헤어진 후에도 여전히 엄청난 우상을 섬기고 있는 그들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참 이상하다. 학문과 지성의 도시인 아덴 사람이 어떻게 저런 죽은 우상들을 신으로 섬길까? 씁쓸한 마음으로 고개를 돌리던 바울은 한 우상 앞에 푸른 배 말에 시선을 고정시켰어요. 이게 무슨 말이지? 알지 못하는 신? 우상의 이름은 알지 못하는 신이야? 바울은 자신 앞을 지나가고 있는 사람 중 한 사람을 불러 세웠어요. 죄송합니다. 궁금한 게 한 가지 있어서. 그런데 여기 쓰여진 알지 못하는 신이라는 이름 뜻은 무엇입니까? 아, 그거요? 오래전에 아덴에 큰 질병이 있어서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큰 질병은 많은 사람 목숨을 빼앗아 간 후 이 땅에서 사라졌습니다. 그때 구레네 사람들인 에피메니데스라는 사람이 병으로부터 구해준 많은 신들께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때 신들 중에 혹시 감사의 대상에서 빠진 신이 있을까 염려하여 제물을 놓고 그 위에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라는 제단을 놓고 위에 알지 못하는 신들에게 라는 제단을 쌓은 것입니까? 만일 질병을 쫓아준 신 중에 빠진 신이 있다면 얼마나 섭섭하겠, 신 중에 빠진 신이 있다면 얼마나 섭섭하겠습니까? 참 말이 안 나오군. 바울은 그 사람들에게 고맙다는 인사를 하고 속으로 결심했어요. 우상도시 아덴에서는 더 강하게 하나님의 신을 전해야겠다고 말이에요. 그날부터 바울은 사람들이 많이 있는 시장 한가운데서 서서 더욱 힘차게 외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예수님은 죽음에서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하나님만 이 참 신임이십니다. 바울의 전도가 그가 말한 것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앉아 모인 사람들이 궁금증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그러다 어느 날 아덴 유대인들이 유명한 철학자들이 바울을 찾아왔어요. 철학자들은 아덴에서 가장 똑똑한 박사들이었어요. 그들은 스스로 에피큐러스 학파 혹은
스토아.
스토아 학파라고 부르며 수많은 제자들을 거느리며 다녔어요. 바울, 당신이 전하는 종교는 참 신기만 하오. 우리와 같은 아레오바고로 갑시다. 아레오바고요? 놀라지 마시오.
아레오 바고 아레오 바고.
아레오바고는 아레오바고는 저 언덕 위에의 장소요. 어떤 철학자들이 그곳에 모여 함께 이야기를 하고 토의하는 장소요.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에게 당신의 종교를 말해주시오. 좋습니다. 바울은 철학자들과 함께 아레오바고로 향했어요. 바울이 그곳에 도착하자 이미 많은 학자들이 모여 바울을 기다리고 있었어요. 바울은 속으로 기뻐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사람들을 찾아다녀 하는데 이렇게 전도할 사람들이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바울, 당신이 믿는 예수에 대해서 어디 한번 말해보시오. 우리는 어느 종교든 관심이 많소. 바울은 깊게 심호흡을 한 번 했어요. 그리고 목소리를 가다듬은 후 그 앞에서 있는 당대의 최고 교사들과 철학자들 앞에서 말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아덴 사는 여러분은 참으로 종교성이 많은 사람이지만 제가 많은 곳이 다녀보지 못했지만 아덴처럼 우상이 많은 도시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 많은 우상 중에 참 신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모두 가짜 신입니다. 그러나 제가 말하는 하나님은 참 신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과 모든 민족을 만드신 분입니다. 그분은 멀리 계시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찾으면 만나실 수 있는 분입니다.
여보, 뭐 미역 먹을 거야?
있습니다. 분입니다. 그 하나님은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서 보내사 우리 죄를 위해 죽게 하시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분입니다.
어묵 한번 데친 거야, 이거. 어, 물 끓여? 아니, 내가 이거를 사골에 넣을게.
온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꺼내서.
이 말을 들은 아덴 사람들의 반응은 두 갈래였어요. 바울, 우리는 당신의 말을 믿을 수 없소. 죽은 자를 누가 살린단 말이오. 바울, 우리가 생각할 때 당신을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믿는 우상 중 하나에 불과하오. 그러나 당신을 특별히 생각해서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우리의 신 중에 하나로 넣어주겠소. 이렇게 말하며 사람들은 하나 둘 자리에서 일어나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나 또 한쪽은 돌아가 버린 사람들과 다른 반응을 보였어요. 바울, 우리는 당신 말을 믿겠소. 그리고 하나님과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를 당신으로부터 더 듣고 싶소. 우리에게 좀 더 자세히 말해주시오. 이렇게 말하며 그 자리에 남아서 바울에게 예수님에 대해 더 듣고자 했어요. 바울은 예수님에 관해 관심을 갖고 사람들에게 더욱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끝!